그걸 처음 본 건 비가 많이 오던 어느 날이었다.
아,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와. <laughs> 아, 이렇게나 많이 젖으면 다 보이겠어.
갑자기 내리는 비에 여자애들은 비명을 지르며 학교로 달려갔다.
남자애들이라면 벗어서 말리면 그만인데
여자애들은 힘들지.
여자애들은 힘들겠네요.
그러게.
아, 아 진짜 너무 많이 오네. 갑자기 와서 깜짝 놀랐어.
쫄딱 젖어서 들어오는 마사무네. 거기까진 정상이었는데
뭐, 뭐야? 마사무네 씨 안에 입은 거?
비에 젖은 교복 때문에 마사무네가 무려 브라 같은 속옷을 입고 있는 게 보였던 것이다.
아니, 저건 아무리 봐도.
쉿, 조용해. 못 본 척하라고. 누구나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비밀 한두 가지는 있을 터.
네, 네. 우린 아무것도 못 봤어요. 네네.
저기 봐, 저 아저씨 이 시간에 저런 복장으로 버스에 타다니. 그러게, 백수야 백수, 백퍼? 장난 아니다.
으, 또인가. 내 이름은 키타무라 시니치. 언제나 오후 네 시에 버스를 탄다.
그에 비해 우린 에스맨이고 학생, 초우수 학생들이라고. 맞아, 심지어 우린 미녀 쌍둥이 자매, 장래를 촉망받는.
쌍둥이 자매에게 늘 이렇게 눈총을 받는 것.
아니, 대체 백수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런 두 사람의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며 자는 척하는 매일이 계속된다.
다녀왔습니다. 아, 오늘도 엄마가 없네. 늘 그렇잖아 뭐. 저녁 먹을 준비할까? 그래. 내 이름은 마리나. 옆에 있는 건 여동생 유리나. 우리들 쌍둥이는 이 아파트에서 엄마와 세 가족이서 살고 있다. 엄마 왔다. 아, 오늘도 너무 많이 마셨다. <laughs> 어서와, 엄마. 엄마 밥도 만들어뒀어. 맛있겠지? 어? 아, 아니 아니. 엄마는 오늘 밥은 필요 없어. 아, 그리고 내일부터 당분간 남친이랑 해외여행 다녀올 테니 집안일은 잘 부탁한다. 어, 알았어. 장마철의 어느 날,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우린 우산이 없어 망설이고 있었다. 유리나, 지금 얼마나 있어? 백 엔 정도? 어, 나도 그 정도야. 합쳐서 이백 엔 정도밖에 안 되네. 매점에 파는 우산은 우리 돈 다 합쳐도 못 사겠다. 젖겠지만 어쩔 수 없지. 버스 정류장까지 뛰자. 어쩔 수 없지. 가자!
오늘 진짜 비 많이 오네. 언제나처럼 버스에 타자.
야야, 너희 매번 우린 에스맨이고지롱 이러면서 잘난 척하더니 그꼴 뭐야? 낡아 빠진 속옷 다 보인다 야. 도대체 몇 년이나 입은 거야? 웃긴다. <laughs>
이건 두고 볼 수 없군. 여보세요? 난데 급한 일이 생겼어. 지금 다시 회사로 돌아간다. 쌍둥이는 언제나 내리는 정류장에 내렸고 나는 서둘러 따라 내렸다.
아, 최악이네. 하필이면 그 녀석들이랑 만날 게 뭐람. 오늘 운이 좀 안 좋았네. 얼른 집에 가서 샤워나 하자.
거기 너희들! 잠깐만!
어, 저 사람 그 백수 아니야? 백수 주제에 말 걸지 말아주실래요? 소리 지를 거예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너희들 우리 회사에 좀 들르지 않을래? 어떠니?
뭐라는 거야? 백수 주제에 회사는 무슨.
와보면 안다니까. 어? 이렇게 부탁한다. 잠깐만 들리라고.
뭐야 이 사람 미친 건가? 경찰 불러야 하는 거야?
그때 아, 드디어 왔군.
이 차는 뭐지? 아저씨 친구예요?
사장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사장님이라고? 이 사람이요? 백수가 아니었어?
이걸로 조금은 신뢰가 생겼나? 같이 우리 회사에 한번 들려주지 않겠나?
아니 근데 대체 왜 우리를...
아까 그 버스의 상황을 보고 어떻게든 도움을 주고 싶어서 말이지.
어쩌지? 한번 가볼까? 음, 그럼 한번 가볼까?
자, 도착했어.
여, 여기가 아저씨네 회사예요? 몇 층짜리 빌딩이에요? 진짜 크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많은 직원들이 있는 회사의 사장님이었다니. 지금까지 백수라고 했다고 무슨 해코지 하려는 건 아니겠지?
그런 일 없으니까 안심해. 자, 여기가 사장실이야. 여기까지 왔으니 알아봤겠지만 난 여기 모로제리의 사장이야. 모로보시 재벌의 모로보시님이 창립자이신데 회사 경영은 기본적으로 다 맡겨주셨지. 즉, 내가 대표라는 뜻이야.
모로젤이라면 그 고급 속옷 브랜드요? 한 벌에 몇만 원씩 한다는 그...
모로제리를 알아봐줘서 기쁘군. 그런 둘에게 선물을 하나 하지. 난 그렇게 말하며 쌍둥이에게 신상 브라와 팬티 세트를 건넸다.
네? 이, 이걸 저희들에게 주신다고요? 이런 거 처음이야. 정말 기뻐.
쌍둥이는 선물을 받자마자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어, 저, 저기 그렇게 울지 않아도...
저희들 지금까지 선물이란 걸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어,
그렇다. 우리들은 지금까지 엄마에게서 선물이란 걸 받아본 적이 없었다. 언제나 엄마는 남자들을 만났고 우리들이 지금 가장 갖고 싶은 걸 이렇게 선물해 주시다니 꿈만 같아요. 우린 낡고 해진 속옷을 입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마음에 들어해주다니 다행이다.
저기, 지금까지 심한 말해서 죄송했어요. 죄송해요.
그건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데, 아, 한 가지 부탁이 있어.
부, 부, 부탁이요? 저희에게 무슨...
지금 선물한 세트는 앞으로 발매할 예정인 상품이야. 마침 이 화이트랑 블랙으로 시크한 느낌에 맞는 모델을 찾고 있었는데 두 사람에게 이 상품의 이미지 캐릭터가 되어줬으면 해.
우리들이 모로제리의 이미지 캐릭터를?
어떨까? 물론 강요할 마음은 없으니 관심이 있으면 생각해줬으면 하는데.
이런 찬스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거야. 우리들 손으로 우리들의 운명을 바꿔보는 거야. 저희 해볼게요.
정말 고마워.
그렇게 우린 모로제리의 모델로 발탁되어 티비 광고 등에 나오며 갑자기 유명해지게 되었다. 새로운 모로제리 쌍둥이 모델 진짜 이쁘지 않아? 맞아. 뭔가 신비로우면서도 고급진 그런 느낌. 우리들은 에스매니고에서도 유명해졌다. 옆반의 쌍둥이 여자애들 이야기 들었어? 모로제리 이미지 캐릭터 하고 있는 애들이지. 대단해.
어, 역시 모로제리 정도 고급 브랜드는 전혀 착용감이 다른 거야?
그런 거 아닐까? 난 입어본 적 없어서 잘 몰라.
아, 저렇게 흥미진진하게 듣더니 역시 마사무네 불화를...
그런 취향이 있었던 건가? 야야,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말고 모르는 척 해야지. 마사무네 녀석, 그런 비밀이 있으면 좀 더 조심스럽게 행동할 것이지.
아, 역시 해외여행 최고였어. 어? 내가 공항 게이트에 내려 걷고 있자 큰 모니터에 나의 딸들이 모델을 한 광고가 나오고 있는 걸 발견했다. 저 녀석들 도대체 언제? 엄마 왔다!
엄마, 어서 와. 여행은 재밌었어?
그보다 너희들 모로제리 이미지 모델 됐니?
어, 응, 맞아. 해보지 않을래? 라는 제안을 들어서.
모로제리라면 고급 브랜드잖아. 돈 많이 받았지? 엄마가 관리해줄 테니 가져와 보렴.
아, 그래도 이렇게 갑자기 관리한다는 말로 돈을 가져가면 그 남친에게 쓸 게 틀림없어. 맞아, 우리들이 벌어온 돈인데 절대로 그냥 줄 수 없지.
얼른 가져와.
아, 아 맞다. 우리 광고 촬영이 있었는데 깜빡했어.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해. 우린 대충 둘러대며 집을 나서려고 했지만 기다리렴. 모로제리의 사람에게 엄마가 다 얘기해주마. 뭐? 아, 민폐니까 그만해. 바로 그때
마리나, 유리나 데리러 왔다.
사장님이 직접 데리러 와주셨다. 아, 사장님. 지금 좀... 어쩌지? 돈에 눈이 멀어버린 엄마가 사장님을 화나게 하면 우린 다시 가난한 여고생으로 돌아가게 돼. 그러나 엄마의 반응은 의외의 것이었다. 어, 어째서 당신이... 사장님 쪽을 보며 멍하니 서 있는 것이었다. 뭐지? 어째서 엄마는 사장님을 저렇게 보는 걸까? 혹시 아는 사람인가? 우리들이 엄마의 반응에 의문을 가지던 그때 사장님에 이어 차에서 모로보시님이 내렸다.
예전 남편이 딸들을 데려가려고 하니 그건 놀랄만하지.
모로보시님? 아니, 예전 남편이요? 그게 무슨...
두 아이는 모로보시님의 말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 지금까지 말 못해서 미안해. 마리나, 유리나, 실은 나 너희들의 친아빠란다.
네?
그렇다. 난 두 사람의 친아빠이자 저 여인의 예전 남편이다. 아내의 낭비벽 때문에 우리들은 헤어지게 되었다. 딸들은 내가 키울 테니까! 딸들에게 애착을 보이지 않았던 그녀라 당연히 내가 키울 수 있을 줄 알았다. 그러나
그건 무리야. 딸이 둘이나 있는 싱글맘이라고 하면 수당이 많이 나오거든. 친권은 절대 못 주지. 어? 양육비는 제대로 보내도록 해.
이렇게 전 아내는 나에게 두 아이의 친권을 빼앗아갔고 면회도 모두 거절당해버렸다. 수당과 양육비는 두 사람이 필요한 최소한만 남기고 본인이 쓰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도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사장님이 우리 아빠라고요? 거짓말. 우린 아빠가 없다고 들었는데.
그리고 사장님은 너희에게 말 안 한 것 같지만 언제나 그 버스에 타고 있었던 건 너희들이 걱정돼서 그랬다고 해.
그래서 늘 항상 같은 버스에 늘 우리 곁에서 지켜봐 주셨군요. <laughs> 아빠, 고마워요.
자, 여러 방면으로 증거는 다 수집되었고 본격적으로 재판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때?
아, 잠깐만, 좀 진정해봐.
당신은 엄마 자격 없어.
그렇게 얼마 후 수당을 못 받는다고요? 엄마는 친권이 없어졌기에 수당도 지급 중지, 양육비 또한 받을 수 없게 되었다.
돈 없는 당신한테는 볼일 없지. 그럼 잘 지내쇼.
돈을 보고 접근한 남친과는 헤어지고 지금은 혼자서 필사적으로 알바하며 외롭게 살고 있다고 한다. 우리들 아빠랑 지내게 됐어. 정말 행복해. 요리해주니까 진짜 너무 좋아해주는 거야. 그래, 그거 정말 다행이다.
그로부터 몇 번이나 가슴을 쓸어내리는 일이 있었지만 어떻게든 마사무네의 비밀을 들추지 않고 지내왔다. 그러나
아, 아, 또 젖어버렸어. 야, 야코비 씨. 아, 안 되겠는데요? 아, 안 돼. 벌써 시간이, 방송할 시간이야. 어, 어떻게 하죠?
우리들이 고민하는 동안 마사무네는 그대로 방송을 시작하려 했다. 자, 잠깐 기다려! 차라리 날 찍어 날!
뭐야, 야코비. 이거 야코마서 채널 아니거든?
그게 아니라 내가 나오고 싶은 게 아니라 이유가 있어서 그래.
자, 그럼 이거 들어줄래?
뭐? 뭐야?
야코비는 브라라고 생각했나 본데 이거 대흉근 서포터지롱.
대흉근 서포터?
친구가 브라 같은 대흉근 서포터를 입고 있으면 어떤 반응을 할까요? 라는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아, 진짜 이번 콘텐츠 대박이다. 야코비가 친구를 정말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게 아주 잘 나왔어.
너 이 자식 장난하냐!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